안녕하세요 여러분, 황제입니다. 오늘은 설날 겸 컴백 겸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. 긴 말하지 않고 물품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물품을 준비해봤어요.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황민현 개인 포카예요. 앞쪽에는 민현이의 셀카가 있고 뒤에는 우리 워너블에게 편지가 적혀있어요. 이 포카가 한 장 들어가요. 다음은 4장이 들어가 있는 포카 세트예요. 도안은 다니엘 개인 포카 한 장, 그리고 배진영 개인 포카 한 장, 그리고 양면이 다른 단체 포카 2장이 들어가요. 이렇게 포카 4장이 들어간 세트 하나가 들어갑니다. 다음은 데이 세트예요. 데이 세트 안에는 개인 한 장씩 총 11장이 들어가 있어요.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멤버별로 한 장씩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앞에 있는 사진 흑백으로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11장이 들어가 있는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다음은 나잇 세트예요. 데이 세트랑 똑같이 멤버별 한 장씩 총 11장이 들어가 있어요. 도안을 보시면 이렇게 멤버별 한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. 뒷면도 똑같이 앞에 사진이 흑백으로 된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. 그 중에 배진영 사진이 뒤에 흑백이 다른 카드들과 다르게 돼 있어요. 다른 포카들은 그냥 돌리면 되는데 진영 포카는 이게 돌리고 반바퀴를 돌려줘야지 흑백이 나옵니다. 다음은 도문송이에요. 도안 두 가지가 각각 5장씩 총 10장이 들어가 있어요. 도안은 11개의 별 워너원과 12번째 별 워너블 각각 두 가지가 5장씩 들어가 있어요.
마지막으로 박우진 슬로건이 한 장 들어있어요. 앞면 우진이 사진과 우진이 생일이, 뒷면에는 박우진 이름이 있습니다. 슬로건은 말아서 갈 예정이니 이 물품에 조금의 간식까지 포함해서 총 3분께 보내드리고요. 그러면 이제 참여 방법을 알려드려야겠죠? 첫 번째, 황제님 충성충성 채널에 구독을 누른다. 둘째, 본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다. 셋째, 댓글에 연락 가능한 이메일을 적는다. 그리고 당첨이 발표되는 날까지 기다리면 참여 완료. 참여 기한은 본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2월 9일 토요일까지. 당첨자 발표는 2월 10일 일요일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